이 자는 이번 윤 대통령의 체포를 현장에서 지휘한 공수처 간부입니다. 윤 대통령께서 체포가 아닌 자진 출석 방식을 요구했는데도 불구하고 이자는 이를 받아들이지 않고 기어이 현직 대통령을 체포 형식으로 연행해 갔습니다. 현직 대통령을 내란수괴로 간주하겠다는 미리 짜여진 각본입니다. 영상 속에 그가 어떻게 행동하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아침 일곱 시 반쯤 해가 뜨기 시작하면서 본격적인 진입작전이 시작됐습니다. 체포조는 사다리를 타고 차벽 위를 넘어 제일 정문을 통과했고 이 차 저지선은 수풀을 통해 차벽 옆을 우회하는 방법으로 돌파하면서 삼십 분 만에 관저 앞 초소에 다다랐습니다. 이 과정에서 보안구역인 관저 안에 윤 대통령 변호인단이 아무런 제재 없이 들어온 사실에 대해 공수처 검사가 강하게 항의하기도 했습니다.
아니 이거 뭡니까? 지금 차별합니까? 아니 그러면 저희가 영장 집행인원은 신분증 다 보고! 뭐 하시는 뭐 하시는 겁니까? 통제해주세요 빨리!
잠시 뒤 여덟 시 이십 분쯤 일 차 집행 땐 도달하지 못했던 관저 실내로 공수처 검사가 진입했습니다. 윤 대통령 측은 체포가 아닌 자진 출석 방식을 요구했지만 공수처는 이를 받아들이지 않고 현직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을 처음으로 집행했습니다. 차량에 탑승해 관저를 나선 윤 대통령이 경찰이 통제하는 경로를 따라 이십 분 만에 공수처 청사에 도착하면서 이 차 체포영장 집행은 모두 마무리됐습니다.
오동훈 공수처장과 공수처 간부들이 윤석열대통령에 대한 구속영장을 청구한 뒤 갖은 와인을 겸한 저녁 식사와 술자리를 했다는 티비조선 단독 보도가 나오자 네티즌들이 발끈하고 나섰습니다. 네티즌들은 공수처의 행동이 매우 부적절하다는 글들을 계속해서 올리고 있습니다. 네티즌들은 대한민국 대통령 잡아놓고 인민들이 모여서 술잔치했구만. 나라 망치니 좋아 죽겠더냐? 불법 영장으로 대통령 감옥 보낸 것도 피꺼솥인데 국민 혈세로 사십만 원가량의 술과 고기? 라고 비판했습니다. 국가원수를 상대로 미친 열폭을 한 대가가 어떻게 돌아올지 기대해라 동훈아를 비롯해 오동훈 구속, 사형이라는 댓글을 달기도 했습니다. 특활비로 저런 놈들이 고기와 와인을 처먹는 데 쓰는 거냐? 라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공수처의 월권 행위, 엄히 다스려주세요. 뭐 이런 인간들이 있을까요? 나라의 위기를 즐기는 것들 등 공수처장과 공수처를 향한 네티즌들의 비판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